전파무기의 위험성을 외치는 국제단체, 가해자의 가족은 무엇을 하고 있나? 조금 전에 소음이 났나요? 아니 누군가가 정말 사랑해요 라고 귀엽게 외친 것처럼 들렸다면 그런 소음이 정상인 세상은 아직 요원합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그리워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애절한 외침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가 피해자를 위해 마련한 특별한 심리전일지도 모릅니다. 아, 사랑의 불꽃이 이렇게 기괴한 형태로 타오르다니? 조직 스토킹의 경로는 마치 작가의 상상 속에서 나오는 그런 스토리가 아닙니다. 일상 대화를 끼워 넣는 방식을 전면에 내세운 이들, 그들의 주장은 언제나 우리의 특별한 사랑이라는 그럴듯한 문구로 포장됩니다. 당신은 절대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라며 아끼는 척하는 그들의 소음은 피해자의 식사 시간에 채소가 응징을 받는 것처럼 조용한 저녁을 통째로 박탈해버리죠. 가해자들은 마치 개봉박두한 로맨스 영화를 꿈꾸듯이 마스코트처럼 자신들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려 합니다. 공사장 인부가 시끄러운 기계 소음을 배경으로 사랑해 너 없인 못 살아 라며 감정 미사일을 쏘고 지나가니 이들의 사연은 어쩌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쌍방의 집착으로 더 빛나겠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정작 피해자가 자신들에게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잊고 싶어 합니다. 택배기사들은 경기장 코너에서 외치는 응원단처럼 집 앞에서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라며 기가 막힌 외침을 선사하는데 피해자는 마치 그런들의 존재를 약속이나 한 듯 무관심으로 대처합니다. 이들은 마치 한 명의 연인을 잃어버린 마음 피해자의 마음속에 차지하지 못한 빈자리로 인해 미친 듯이 그리워하는 모습을 닮았습니다. 그들은 무엇보다 소속감을 다하고 싶어하지만 부끄러운 자기 성찰은 언제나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조직 스토킹을 참조하면 그들은 이렇게 사랑에 관하여 말까지 놓는 우리는 특별하지 않나요? 라며 무턱대고 피해자에게 집착적으로 다가갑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이 세운 무리가 피해자에게 의존하여 존재하는 구조임을 파악하지 못한 채 세상에 단지 사랑의 일환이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